너무 맛있다. 최고. <laughs> 맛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삶은 계란 좋아요? 너무 맛있다. 와, 최고 맛있다. 내가 뭘 좋아했지? <laughs> 저는 삶은 계란도 좋아하고요. 구운 고구마도 좋아하고요. 그리고 웰치스도 좋아해요. 아, 모르겠어요. 음료수 중에서는 세상에서 제일 웰치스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웃으면 웃을 일이 생기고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생겨요. 사랑하면 사랑할 일이 생겨요. 그런 의미로다가 한번 웃어볼까요? 딱 30초만. 하! 따라해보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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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clears throat> 살이 걸려버렸어. 아우, 웰치스 한 잔 먹어봐야지. 그렇죠. 항상 웃으시니 행복해지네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웃으면 웃을 일이 생겨요. 여러분들도 웃어봐요. 너무 재밌어. 웃다가 먹다가 방송하고 살에 걸리고. 와, 너무 맛있네요. 이거 꿀맛이네, 꿀맛. 맛이 기가 막히네요. 어?
아, 맛이 기가 막힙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와. 얘는 껍데기하고. 이야, 이런 거. 항상 조합이 항상 좋아. <clears throat> 자, 웰치스 한 잔 딱 한 모금 먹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트림이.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재밌게 방송도 했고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